안녕하세요. 영화의 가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배우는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와 어벤져스에서 스타로드 역을 맡은 크리스 프랫입니다.
Peter Jason Quill. He's also known as Star Lord.
You've got a plan. I have part of a plan.
본명은 크리스토퍼 마이클 프랫이며 칠십구 년 유월 이십일일 미국 버지니아에서 태어났으며 영화 쥬라기 월드에서 랩터 조련사인 오웬이라는 캐릭터와 마블 시네마틱의 스타로드 역으로 국내외 팬들에게 알려진 크리스는 그 특유의 선량한 얼굴과 능청스러운 연기로 관객들에게 많은 인기를 받아서 현재에 와서는 헐리우드 명예의 거리까지 입성한 스타 중 한 명입니다. 성격 좋기로 소문난 그는 작품의 배우와 스텝은 물론 상대에 대해 들춰내기 바쁜 기자와 파파라치들까지도 스스럼없이 다가가 호감을 사는 등 미국에서는 국보급 인물이라고 칭해질 정도로 안티가 거의 없는 최고의 분위기 메이커로 꼽힌다고 하는데요.
Why did they call it joy?
실제로 마블 시리즈 촬영 당시에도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이 하나같이 촬영장에서 가장 웃기고 좋은 사람으로 크리스 프랫을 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리에 오르기 전까지는 그도 친구와 함께 승합차나 텐트 안에서 노숙생활까지 하는 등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광부였던 아버지와 슈퍼마켓 직원인 어머니 사이에서 가난한 삼남매의 막내로 자란 그는 학업에 취미도 소질도 없어서 지역 전문대를 첫 해에 자퇴한 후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청소년기를 보냈는데 이 일 중에는 스트리퍼까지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후 여러가지 사정으로 하와이까지 흘러간 그는 집이 없어서 꽤나 오랜 시간 동안 노숙생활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자신감 넘치게 자신은 유명한 사람이 돼서 돈도 많이 벌 것이라고 주변 사람에게 떠들던 돈키호테 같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덕분인지 영화 관계자의 눈에 띄어 엘에이로 건너와 단역 배우로 일하게 되었는데요. 맨몸으로 건너온 그는 일정치 않은 무명 배우의 수입과 스케줄 때문에 하루하루 먹고 살 돈을 벌기 위해 또다시 아르바이트 생활을 했습니다. 그때 생활에 관한 에피소드들을 토크쇼에서 종종 언급하는데 그 중에는 그가 팁도 거의 없는 구석진 레스토랑에서 일할 때 나이가 많은 여성 손님이 오셔서 음식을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특대급 스테이크와 자신이 좋아하는 토핑을 추천해 그분이 먹고 남긴 음식을 구석에서 몰래 먹었던 조금은 못됐지만 재치 넘치는 여러가지 웃픈 에피소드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서바이벌 같은 힘든 생활을 하며 무명 배우를 전전하다가 드라마 팍스 앤 레크레이션에서 지상파 인지도를 높인 그는 영화 원티드에서 이번에 개봉하는 엑스맨 다크피닉스의 프로페서 X로 나오는 제임스 맥어보이에게 키보드로 얼굴을 맞아 이가 부러지는 코믹한 연기 등으로 개성 있는 조연이라며 조금씩 얼굴을 알리던 중 이천십사 년 레고 무비와 가디언즈 오브 더 갤럭시를 통해 본격적으로 영화계의 주연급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마블 영화를 찍으면서 그의 아이디어로 인한 애드립이 많았다고 하는 것을 보면 크리스의 리얼리티 가득했던 무명배우 시절의 경험과 그의 재치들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자칭 서바이벌의 고수이자 병맛으로 가득한 스타로드라는 캐릭터를 만드는데 크게 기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Showtime, a-holes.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는 이렇다 할 만한 장면이 없어 아쉬웠지만 가오갤 쓰리에서는 뚱뚱해진 토르와 대장 자리를 놓고 수닥거리는 스타로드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저는 또 다른 배우와 함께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